이천이십사 학년도 고삼 학생들을 위한 대, 대입 전략으로 어, 전년도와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형별 어, 성적 통계를 한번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의 데이터는 분명 아니겠지만 경기도 학생들 어, 일부 어, 모아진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대한 어떤 전형별 성적 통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작년에도 이런 자료를 한번 만들었었는데요. 일단 각 대학별 어, 교과 전형 중심으로, 이번 시간에 교과 전형 중심으로 야, 말씀드릴 텐데, 자, 서울대는 교과 전형은 아니죠. 서울대는 종합 전형인데, 어, 그 각 학교에서 전교 일, 이 등 학생들이 쓰는 전형이고, 어, 현실적으로 어, 성적 일, 이 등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쓸 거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어, 교과적인 성격이 강해서 아무튼 교과를 좀 분류해 놓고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이게 평균, 어, 그 다음에 최고점 이십오 퍼센트, 중앙 칠십오, 최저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제 인문은 국영수 사 전과목이고 자연은 국영수 과 전과목으로 보시면 되는데, 대학마다 산출하는 기준이 다 다릅니다. 다 다른데 어떻게 보면 이 데이터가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게, 학교에서 직관적으로 보통 문과 쪽은 국영수 사, 이과 쪽은 국영수 과 요렇게 저희가 어, 좀 산출하고 나서 보기 때문에 어, 대충 몇 등급이면 어느 정도 지원 가능하겠고 또 합격권 가능하겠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종합전형이죠. 종합전형인데, 어, 평균 일 점 이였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점 이. 뭐 최고와 최저는 뭐 이건 뭐 그 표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보통 중앙과 칠십오 퍼센트 요 사이, 어, 요 점수대가 아무튼 지원 풀이고 합격 풀인 것 같습니다. 어, 서울대는 별 변화가 없습니다. 실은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서울대는 큰 변화가 있었죠. 이전에 그 일괄 합산으로 했던 전형이, 어, 처음으로 단계형으로 바뀌었고 일 단계 삼 배수를 걸러내고 그 다음에, 어, 면접을 받던 그 형식이었는데, 그리고 최저도, 어, 삼 합 칠로 바뀌었죠. 코로나 때문에 세계각 삼 등급이라고 하는 한시적으로 그렇게 적용했던 개념이, 어, 이제는 삼 합 칠로 이렇게 바뀌긴 했는데, 어찌됐건 그 전년도보다는 조금 강화되긴 했지만 예전에, 예전에 서울대 최저는, 어, 이 등급 각 세 개 이렇게 했던 거에 대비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완화되긴 했지만 아무튼 이 정도의 성적권, 어, 학생들이 합격을 했다. 일 점 이삼 요 사이인 것 같죠. 그리고, 어, 자연공학 쪽은 전년도 일 점 이오였는데 이제 올해는 좀 구분해서 자연과 공학으로 좀 구분하는데, 어, 두 개에 대한 평균값인 것 같습니다. 일 점 삼 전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최고와 최저는 뭐 당연히 전교 일 등 쓰니까 일 점 영영짜리가 썼겠죠. 그런데 이제 중앙과 칠십오 퍼센트 요 사이, 그리고 칠십오와 이 최저 사이 보면 결국은 일 점 삼에서 한 일 점 오 사이, 뭐 자연과 공학이 약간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 그래도 보통, 어, 웬만한 일반계 고등학교에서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사이 학생들이 서류 준비 잘하면 서울대 어지간한 자연공학과에 합격할 수 있고요. 반대로 아무리 내신이 좋아도 이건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어, 서류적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즉 학생부 종합전형에 맞는 서울대에서 요구하는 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어렵겠죠. 연대 작년의 변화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변화는 뭐냐면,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이 전형이 처음 생겼기 때문에 일 단계 오 배수로 성적을 먼저 걸러내는데, 일단 오 배수 경쟁률 사 점 칠삼 대 일에 불과했죠. 근데 작-, 근데 작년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오 점 칠육 대 일로 좀 늘어났습니다. 여전히 내신 교과 전형이기 때문에 내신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사 등급, 평균 일 점 사 등급이고 칠십오와 칠십오 최저 사이를 놓고 보면 거의 뭐 비등비등한데, 어, 조금 그래도, 어, 이게 만만한 전형이 아니라, 어, 아무리 면접이 있는 전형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신이 전제돼야 된다. 어, 그래서 일 점 오 등급 전후, 어, 학생 아무리 안 좋아도 일 점 오 등급 저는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심은 면접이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준비가 상당히 잘 돼 있어야 됩니다. 어, 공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평균 일 점 사 등급이었는데 올해는 조금 떨어졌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자연과 공학을 평균하면 한 일 점 사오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전년 대비해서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연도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정도의 학생이 면접 준비 잘하면, 어, 연대, 어, 뚫을 수 있습니다. 연대 최저학력 없죠. 재심 면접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연대하고 고대 뭐 라이벌 학교인데, 어, 고대와 연대의 가장 큰 차이는 최저가 있고 없고 그 차이고, 고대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또 고대가 좀 변화가 있었죠. 최저가 다 하나씩 완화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전년도에, 어, 이따가 한양대하고도 좀 비교하겠지만, 어, 내신만 놓고 보면 한양대가 훨씬 더 높죠. 그런데 고대는, 어, 이전 대비해서 최저가 상당히 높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삼합 오, 삼합 육이었죠. 인문이 삼합 오, 자연이 삼합 육이었는데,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이게 하나씩 완화돼서 인문이, 어, 삼합 육, 자연이 삼합 칠이었습니다. 최저가 완화되니 당연히 성적이 조금씩 올라, 올라갈 거로 예상했는데 대신 조금씩 올라갔던 게 보이고요. 그리고, 어, 그 고대는 여전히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서류 평가, 학생부 종합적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변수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 학생들 중에서도 충분히 이 범주 안에 점수가 들어왔는데 떨어진 학생이 있습니다. 최저도 맞췄는데. 어, 저희가, 어, 파악할 수 있는 합리적인, 분석할 수 있는 합리적인 분석은 뭐냐면, 어, 서류적인 부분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내신은 충분히 이 점수 안에 들어왔는데, 어, 떨어졌다. 그 얘기는, 어, 서류가 부족했다. 고대에서 원하는 그 서류, 어, 종합적인 요소가 부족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로나라는 이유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내신만 좋은 학생들 고대에 붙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렸죠. 고대, 성대, 경희대, 건대, 동국대는 어, 교과 전형이지만 종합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어, 학교만 어, 열심히 다닌다. 우리가 충실한다는 얘기하고 열심히 하는 건 다른 거잖아요. 아, 그냥 내신만 열심히 따는 거는 따, 따면 이 대학은 뚫기가 좀 어렵다. 아무튼 그래서 요 구간에는 어, 일단 일 점 오 등급 안쪽에서 좀 점수가 형성될 수 없는 상당히 높은 대학의 레벨이고요. 자, 서강대부터 한양대 얼마 전에 제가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지만, 자, 서강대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어, 세계각 삼 등급이었죠. 그러다가 작년도에 어, 삼합 육으로 어, 최저가 좀 강화가 됐습니다. 강화되다 보니까 당연히 성적이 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성적이 좀 어, 커트라인이 낮아진 거죠. 어, 점대가 숫자가 커졌다는 얘기는. 그래서 이렇게 낮아졌는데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최저가 다시 어, 강화되죠. 어, 아, 강화된 게 약화되죠. 세계각 삼 등급이라서 이 점수 변화가 어떻게 있을 건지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서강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좀 셌다 보니까 이것도 일 점 오 등급 전후에서 형성됐고요. 자연공학도 마찬가지로 조금 완화돼서 이 두 개의 평균이 한 일 점 육 정도 되는 거니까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정도 되는 위치의 학생들이 최저를 맞추면 어, 되겠다. 그런데 어, 다만 내년도 올, 올해죠. 올해 같은 경우는 최저가 완화되기 때문에 성적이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성대 같은 경우는 성대는 어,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정성평가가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과 전문, 전문 교과에 대한 어, 그 정성평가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의 종합적인 요소가 좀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또, 또 한편으로는 성대도 최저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어, 이합 오, 영어는 삼 등급에다가 이제 작년도에 이제 삼합 오, 육으로 좀 강화되었죠. 강화되다 보니 어, 조금 성적이 올라간 면이 있죠. 어, 숫자가 좀 커졌습니다. 어, 그래서 좀 내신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자연공학 같은 경우도 좀 약간 그런 어떤 경향성이 좀 있죠. 두 개 평균하면 아무튼 비슷하게 나오긴 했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어, 삼합 육, 삼합 칠, 그러니까 삼합 칠로 좀 더 완화가 됩니다. 삼합 육의 개념은 이 글로벌 리더, 글로벌 경영, 글로벌 경제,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학과 같은 경우는 어, 삼합 육이 되는 거고 나머지는 삼합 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최저가 좀 어, 완화됩니다. 완화됐기 때문에 성적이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여전히 정성평가 요소가 있기 때문에 어, 서강대 대비해서 좀 더, 좀 더 낮게 형성돼 보입니다. 한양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저만, 최저가 없고 그냥 내신만 보기 때문에 어, 일정한 유지를 하는데 이 꼬리 부분이 점점 어, 길어진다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 그래서 너무 운을 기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 등급 전후, 일 점 사 등급 전후에서 나오는 거라서 어, 뭐 삼 등급, 사 등급 이런 학생들이 운을 기대하고 한양대를 써보는 이런 것들은 별로 좋은 전략처럼 보이지는 않고요.
자, 요 지점, 자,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는 우리 일 등급대 학생들 중에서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학교일 것 같은데요. 중앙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삼 합 칠이죠. 어, 삼 합 칠, 경희대는 이 합 오, 그죠? 외대는 이 합 사, 시립대 삼 합 칠. 자, 요 구간에서는 일단 최저가 일단 충족이 돼야 됩니다. 최저가 충족된다는 전제에서 일 등급대 중후반의 점수대가 형성이 되면 어, 될 것 같은데 거의 비슷하죠. 일 점 육, 일 점 칠 요 사이니까 어, 요 사이 학생들이 일단 최저가 됩니다. 세 개 합 칠을 맞춘다는 게 어, 생각처럼 쉽지 않고요. 공학도 마찬가지로 일 점 칠, 일 점 팔 요, 요 정도 점수대에서 최저가 맞춰주면 과마다 약간의 점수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일단 삼 합 칠이라는 걸 맞춰줘야 되고, 경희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경희대도 어, 교과 종합평가라고 하는 요소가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학년도가 아닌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처음으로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을까 많은 생각이 어, 그 궁금증이 있었고, 게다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변화는 추천 인원에 대한 변화가 있었죠. 이전엔 여섯 명, 학과별로, 학과가 아니라 계열별로 인문 둘, 자연 셋, 예체능 하나 이렇게 여섯이었는데 작년에는 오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늘었고, 그 다음에 어, 종합평가를 한다고 하는, 교과 종합평가를 한다는, 세특 중심으로 하는 이런 거 봤는데 어, 큰 차이는 없었던 것 같아요. 자연도 마찬가지로 아무튼 일 점 칠. 어, 경희대에서 말하기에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이, 이 전형의 평균이 일 점 칠이라 그랬고, 어, 이천이십삼 년 일 점 육이라 그랬습니다. 조금 소폭 올라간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어, 그만큼 경쟁률에 대한 변화도 어, 좀 있었고요. 소폭으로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최저 준비 잘하고, 그리고 어, 어떤 서류적인 준비 잘하면, 그러니까 종합을 준비한 학생들이라면 큰 부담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걸 안 했던 친구들은 부담되죠. 특히나 일, 이 학년을 거치면서 준비 안 된 친구들. 중앙대 대비해서 경희대는 최저가 어, 좀 약해 보이죠. 이건 삼 합 칠인데 이건 이 합 오니까. 자, 외대 같은 경우는, 자, 외대는 어, 좀 일단 점수를 산출하는 기준이 애매하죠. 외대 같은 경우는 막 원점수도 하기도 하고 등급 하기도 하는데 두 개 중에 좋은 거 하는 거라서 현장에서 참 애매합니다. 어, 뭐가 더 맞을지 안, 안 맞을지, 어, 뭐가 더 유리할지 유, 불리할지 보는데, 아무튼 최저가 이 합 사입니다. 이 합 사였고, 그리고 외대라는 특성 때문에 여학생들이 많이 지원합니다. 그래서 외대 관계자들이 이게 여대인가라고 싶을 정도로, 아무튼 남, 남자 여자들이 골고루 지원하면 좀 더 풍성할 텐데, 일단 여학생들 위주로 지원하다 보니 어, 다른 중앙대 경희대보다 좀 점수가 떨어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무튼 어, 삼 합 칠이나 이 합 사나 어떤 게 더 어려울지 모르겠으나 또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외대 자연공학은 이제 용인에 있는 캠퍼스, 글로벌 캠퍼스 얘기하는데 어, 당연히 성적이 좀 떨어지긴 하죠. 어, 그런데 서울권 일 등급대 지원 학생들한테 요 대학들은 약간 별개처럼 보이지만 아무튼 캠퍼스이긴 한데 어, 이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자연 캠퍼스에 대한 이 성적 관리에 대한 부담을 많이 갖더라고요. 외대에서. 아무튼 요 구간을 보고 있는 일 등급 학생들은 여기에 들어오진 않겠지만 아무튼 참고하시고, 시립대도 어, 최저가 높은 편입니다. 삼 합 칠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진로 선택 과목이 포함되지 않았는데, 자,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이제 진로가 십 퍼센트 포함이 돼서 적용을 하는데, 아무튼 삼 합 칠, 삼 합 칠 이런 개념인데, 마찬가지로 중앙대하고 어, 시립대 같은 맥락인데, 어, 일단 대학 규모와 선호도 차이에서 약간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것도 일 등급 중후반대 점수에서 최저를 맞추면 갈 수 있다. 어, 이 자연과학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 요 정도 구간이 일 등급 대 학생들이 최저와 같이 준비하면 어, 충분히 쓰면서 합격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의 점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동홍인데, 여기서 건대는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어, 평가 요소가 좀 바뀌었죠. 서류가 들어갑니다. 경희대처럼. 그 다음에 동국대는 이전에 해왔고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홍익대는 최저가 어, 좀 센 편이죠. 그 구간을 좀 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건국대는 이제 그 건국대가 이제 교과 전형 오랜만에 부활했던 그 개념이었고, 그리고 최저가 이 합 오였습니다. 대신에 추천 인원은 제한이 없었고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여기다가 이제 서류 평가적인 요소가 들어갔는데, 어, 전년도 변화 보니까 이때는 경쟁률이 이십육 대 일이었습니다. 이때는 십 대 일로 툭 떨어졌습니다. 왜 떨어졌는지 여러 가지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서류적인 평가가 들어간다는 게 이 준비가 돼 있지 않은 학생들한테는 상당히 부담이었고, 그리고 어, 정말 불나방처럼 이 건대를 지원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사람들 현장에서 우리 고등학교 보면 건대 정도가 그냥 심리적인 마지노 선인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웬만한 애들은 다 건대 쓰겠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경쟁률이 그렇게 높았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상당히 높은 점수대가 형성이 됐죠. 일 등급 대 학생들이 간다고 봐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런 위축 심리 때문에 건대가 많이, 음, 경쟁률이 줄었습니다. 십 대 일로. 아무튼 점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됐고요. 어, 공학도 마찬가지로 일 등급 중후반, 이 등급 초반대에서 건대를 간다. 우습게 보면 안 된다는 얘기죠. 서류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동국대 같은 경우는, 어, 서류가, 어, 들어가는데, 어, 동국대는 일단 열 개의 과목만, 어, 반영을 해서, 어, 정말 되게 만만하게 보는 학생들이 많은데, 어찌됐건 국영수사, 국영수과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등급 후반대, 중후반대 학생들 점수가 나오고요. 어, 동국대 기준으로 일 점 일 등급 초반대 점수가 나옵니다. 환산 점수를 봐-, 했을 때. 아무튼 이 상태에서, 어, 동국대 같은 경우는 서류에 이천이십이 학년도 서류가 사십 퍼센트, 이천이십삼 학년도 서류 삼십 퍼센트인데 사십이든 삼십이든 중요한 건 내신보다는 서류가 더 중요하다. 내신에 대한 변별력보다 서류가 더 중요한데, 그렇다고 무턱대고 사 등급, 오 등급짜리 내신이 써서 붙을 대학은 아니고요. 보통 일 등급 후반, 이 등급 초반대 점수를 가지고 종합적인 요소. 그러니까 이게 이전에 학교장 추천 인정 전형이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동국대는 노골적으로 우리는 교과 전형이지만 종합전형처럼 뽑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고, 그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 책자만 놓고 보더라도 자세하게 돼 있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에 뭘 선택했고, 왜 배웠고, 어떻게 배웠고, 거기에 대한 성취도는 어떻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고요. 그래서 어, 교과 같은 종합전형이다, 또는 종합 같은 교과 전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홍익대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홍익대는 인문이 삼 합 칠, 자연이 삼 합 팔이었는데 어, 작년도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어, 인문이 삼 합 팔로 다 똑같이 이렇게 완화가 됩니다. 어, 이 두 대학 대비해서 점수가 좀 낮아 보이는 이유는 최저가 높기 때문에, 보통 아까 경희대가 이 합 오였는데 경-, 홍익대는 삼 합 칠, 삼 합 팔이었기 때문에 어, 내신과 어, 그 다음에 그, 어, 최저가 잘 준비가 돼야지만 쓸 수 있는 이런 대학이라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요 홍익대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자원들이 많지 않아서 그렇게 많이 지원하지 못합니다. 일 등급 후반, 이 등급 초반의 학생들 중에서 이 정도 레벨 대학 가려면 삼 합 팔에 대한 최저를 맞추면 되는데 올해는 인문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점수가 좀 올라갈 개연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는 이제 서울에서 중위권 대학을 알아볼 텐데, 보통 우리가 서울대부터 건대까지 십오 개 대학이라고 우리가 명명하고, 어, 보통 아이들이 심리적인, 어, 어떤 지원 대학들이 그 거기에 많이 있는데, 이제 건대 아래 대학들인데 이제 서울 중위권 대학이라고 하는데, 어, 보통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이렇게 보, 볼 텐데, 어, 국민대 같은 경우는 어, 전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이 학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변화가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최저도, 어, 똑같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 등급 초반대에서 점수가 형성이 된다. 어, 국민대 만만하게 보지 말란 얘기죠. 그리고 최저가 인문이 이 합 오, 자연이 이 합 육입니다. 어, 그래서 이 등급 초반 또한 많이 양보해서 이 등급 중반까지 학생들 중에서 최저 인문 이 합 오, 이 합 육 맞춰야지 요 대학 쓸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내신을 잘 관리해도 이 합 오나 이 합 육을 맞추지 못하면 안 되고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도 똑같이 최저는 이 합 오, 이 합 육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경쟁률이 십삼 대 일이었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한 팔 점 칠사 대 일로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그만큼 계속 말씀드리지만 최저에 대한 부담이 있고요. 교과 전형인데 당연히 교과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숭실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일단 최저가 많이 완화가 됐죠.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이 합 육, 이 합 칠의 개념이었고 대신에 영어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영어를 포함시켜서 이 합 사, 이 합 오입니다. 이게 더 세진지 약해진지 모르겠으나 어찌됐건 결과적으로는 내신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쟁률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만큼 부담을 좀 느꼈다는 얘기인데, 아무튼 국민대와 마찬가지로, 어, 이 등급 초중반의 학생들 중에, 어, 최저 국민대 기준으로 이 합 오냐 육이냐, 숭실대 기준으로 이 합 사냐 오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종대 같은 경우는 변화가 좀 큰데요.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세종대는 자, 교과 전형이 두 개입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지역균형 전형이 있습니다. 점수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학생부 우수자는 이 점 삼칠이고 평균이 지역균형 일 점 팔공입니다. 대충 느껴지죠? 얘는 최저가 있고 얘는 최저가 없고, 최저가 없으니까 당연히 내신이 높을 수밖에 없고, 최저가 있으니까 어, 내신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아니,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봐야죠. 어, 세종대 일 점 팔공과 이 점 삼일을 봐야죠. 제가 말씀 잘못 드렸네요. 세종대 지역균형과 세종대 학생부 우수자를 봐야 되는데, 학생부 우수자는 이 점 삼이니까 이건 최저가 있는 거고, 여기는 세종대 지역균형은 일 점 팔공이니까 최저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어, 지역균형 우수자가 이게 다 통합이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최저를 세팅을 하고 좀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역균형은 이제 그 최저가 없는 전형으로 시행이 됐는데, 요, 요 전형은 이렇게 일 등급대 어, 중반, 어, 중후반 이렇게 점수가 나왔죠. 그런데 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세종대 지역균형은 지역균형과 학생부 우수자를 짬뽕한 거예요. 그래서 최저가 세팅되어 있는 최저가 어, 이합 육, 이합 칠이었습니다. 인문은 이합 육, 이합 칠이라서 이 두 개의 점수의 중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종대 마찬가지로 이 등급 초반, 이 등급 중반의 점수에서 최저가 이합 육과 이합 칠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대는 이합 오, 이합 육, 숭실대는 이합 사, 이합 사, 이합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이합 육, 이합 칠. 그러니까 이 등급 초반대 점수대 학생들 중에서 어, 자기 최저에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서 지원할 수 있는 풀이죠. 어찌됐건 최저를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등급 초반의 내신을 관리해야 되는 거죠. 자, 서울권의 마지막으로 이제 광명, 광운대, 명지대, 상명대까지 한번 알아볼 텐데, 광운대는 어, 한양대와 마찬가지로 서울권 대학 중에서 최저를 보지 않는 어, 그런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역균형 전형, 어, 최저 없는 상태에서 이 등급 초중반 점수대, 이 등급 중반까지, 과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어, 그래서 광운대 그 이천이십삼 학년에는 팔 대 일 정도 나왔는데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어, 십 대 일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아무튼 최저 맞추기 어려우면 보험으로 하나 써놓고요. 그 다음에 말 그대로 어, 붙었으면 딴 데로 빠져나가겠죠. 아무튼 이 등급 대 학생들 중에서 최저가 안 되면 여기를 아마 보험으로 쓸 겁니다. 아, 그래서 이 등급 대, 어, 안쪽으로 점수가 형성이 된다. 어, 광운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도 여전히 최저가 없고요. 명지대 같은 경우는 참 관심 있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 자, 교과 전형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최저가 없고요. 그 다음에 면접을 보는 전형이 있습니다. 어, 상식적으로, 근데 명지대는 외부적으로 그 여러 변화 요소가 있었습니다. 명지대 폐교가 된다고 하는 그런 어떤 소문들이 있어가지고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어, 명지대가 별로, 어, 입시에서 별로 재미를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점수가 많이 들쑥날쑥합니다. 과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최저가 없는 전형인데 이 등급 대학생, 물론 명지대는 산출하는 기준이 다른데 이 점수는 국영수사과의 전과목인데, 보통 명지대는, 서울에 있는 명지대는 이 등급 중반대까지 점수대 학생이 쓰는 거예요. 최저가 없는, 광운대보다는 조금 약하긴 하지만 그런 느낌이고, 거기 공학 전형, 요, 요 전형은 어, 용인에 있는 전형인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 등급 중반대 점수대가 형성이 되죠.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똑같은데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 과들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죠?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명지대에 대한 위기가 많이 해소가 되면서 많이, 어, 점수가 올라갔고요. 경쟁률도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경쟁률이 오 대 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십삼 년도에는 십삼 대 일까지 이렇게 치솟았고요. 그리고 교과 면접 전형은 일 단계에서 일정 배수를 뽑은 다음에 이제 면접을 보는 전형인데, 당연히 교과 전형보다는 학생부 우수자 전형보다는 점수가 좀 떨어지는데, 떨어지는 게 어디까지냐? 이 등급 중후반, 삼 등급 초반대 학생들이 면접을 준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명지대 점수 기준으로 상당히 점수가 많이 올라가겠지만 일반적으로 국영수사, 국영수과만 넣고 봤을 때는 이 점수가 이 등급 후반, 삼 등급 초반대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상명대 같은 경우는 여전히 비슷한데, 어, 삼백육십칠 명의 학생들을 뽑아왔죠. 고교 추천 전형이라는 이름으로. 어, 최저가 이 합 칠입니다. 음, 다른 앞에 있는 대학들보다는 조금 최저가 약하죠. 그래서, 어, 이 등급대 중후반대 학생들, 어, 점대들이 지원하고, 어, 전년 대비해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어, 경쟁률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때는 십삼 대 일이었는데 칠 대 일로 떨어졌는데, 어, 아무튼, 어, 이 등급대 중후반의 내신을 가지고 최저가 이 합 칠을 맞추면, 어, 문이과 똑같이 인문자에 똑같이 이 합 칠을 맞추면 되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비해서 이천이십삼 학년의 차이는 이때는 반영교과가 국영수사였고 이때는 전과목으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도 전과목으로 바뀌, 바뀌는데 아무튼 그러한 변화 때문에 약간의, 어, 점수 차이가 났을, 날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큰 틀에서는 점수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았는데, 이런 변수에다가 또 경쟁률이 낮아지는, 그러니까 국영수사 주요 과목 국영수사가만 반영하다가 이제 전과목을 반영하니 일단 경쟁률이 떨어지고, 경쟁률이 떨어지다 보니 이런 변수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아무튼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이 구간에도 어, 최저가 없는 전형, 광운대 명지대, 그 다음에 상명대는 이 합 칠, 조금 완화됐죠. 그래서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 중에서 그러니까 광운대나 명지대 쓰면 이 등급 초중반이 돼야 되고, 상명대는 이 등급 중후반대에서 최저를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울권에 있는 대학까지 한번 이렇게 맞춰봤고요. 어, 이거는 어디까지나 대학별 산출 점수가 아니라 그냥 국영, 인문은 국영수사 전과목, 자연은 국영수과 전과목이기 때문에 오히려 학교에서 아, 요 정도 내신이면 서울권의 요 정도 대학에 한번 지원해 볼 만하다라고 우리가 좀 개략적으로 보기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종합전형을 한번 분석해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서울, 수도권, 그다음에 지거국, 그다음에 지방대 이렇게 한번 해볼 테니 여러분들 집중해서 어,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종합전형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